다음 노래는요, 여러분. 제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제가 좀 아팠습니다. 많이 아팠어요. 많이 아팠고 병원 생활을 몇 개월 동안 하면서 밥을 못 먹고 몇 개월 동안 링거로만 이렇게 영양 섭취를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때 제가 가장 힘이 됐던 노래가 있어요. 제가 무한 반복으로 들으면서 억지로 억지로 힘을 내려고 했던 노래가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께 그걸 소개해드리면 어떨까. 어쩌면 여러분들은 모르시는 노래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저한테 진짜 의미 있는 곡이어서 여러분께 이걸 들려드리려고 이 원곡자 가수를 제가 저번 주에 만나가지고 MR 좀 주십시오. 처음 보는데 해가지고 MR까지 받아오고 이 노래를 어떻게 만드셨는지까지 제가 듣고 왔습니다. 네, 이 노래는 타임머신이라는 노래로 유명한 강백수라는 형님이 있어요. 그분의 뒤통수도 예쁜 그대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이 형님도 이제 병원에 한번 입원을 하셨는데 암 환자분들을 보시면서 쓰신 노래라고 해요. 그래서 근데 저도 이제 항생제를 정말 많이 맞다 보니까 머리가 되게 많이 빠졌었거든요. 그래서 더 감정이입이 많이 됐던 노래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사에 한번 집중해 보시면서 들어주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요. 비단 주변에 아픈, 내가 아프지 않더라도 주변에 아픈 사람이 있다면 그분을 생각하면서, 혹은 병이 아니더라도 마음에 조금 지금 좀 힘듦이 있으신 분들도 부디 힘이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뒤통수도 예쁜 그대 괜찮으시면 박수로 불러드리겠습니다. 미처 몰랐죠. 그대는 부끄러워하고 있지만 어쩜 그대는 뒤통수마저 그렇게 예쁜가요? 머리카락이 없는 모습이 아직 낯설겠지만 그댄 여전히 아름다운걸요. 처음 그대가 아프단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많이 놀랐죠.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죠. 하지만 그대 이거 하나만 잊지 말아줬으면 그댄 여전히 아름답다는 걸. 참 힘든 아픔 속에 눈물 날 땐 마음껏 울더라도 마음만은 무너지지 말기로 해. 아파도 예쁜 그대, 뒤통수도 예쁜 그대, 힘든 시간을 견뎌줘서 고마워요. 따뜻한 봄이 오면 예쁜 머리빗을 꽂고 나들이 가요. 그럴 수 있고 말고요. 내가 장담해요. 창문 밖으로 보이는 풍경 속에 내가 없단 게 화가 나네요. 가끔은 눈물 나게 슬퍼지겠죠. 울어도 돼요. 힘들 땐 내가 손을 잡아줄게요. 우는 모습도 아름다운 그대. 사랑하며 겪게 되는 힘든 일이 한 번에 왔나요? 지나고 나면 행복할 일만 남았죠. 아파도 예쁜 그대, 뒤통수도 예쁜 그대, 힘든 시간을 견뎌줘서 고마워요. 따뜻한 봄이 오면 예쁜 머리빗을 꽂고 나들이 가요. 그럴 수 있고 말고요. 내가 장담해요. 스타타 yeah. 따뜻한 봄이 오면 예쁜 머리빗을 꽂고 나들이 가요. 그럴 수 있고 말고요. 내가 장담해요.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고맙습니다.